오시려나 달이 뜨면 오시려나 때가 되면 오시겠지.
사탕 드세요.
금이 환영하시겠지.
박수.
저세동 범바위에 이름 새겼네. 영원히 변치 말자 맹세를 했네. 용당이 나를 깨우실 그님을 간장하고 기다리는 낭지골 처녀 노을 지면 오시려나 달이 뜨면 오시려나 때가 되면 오시겠지. 금이 환영하시겠지.
자, 단장님, 그 다음에 순서 순서대로.
나중에
뭐 한다고?
반장은 나중에 시간 없으면 안 하는 건데. <laughs> 다른 사람 양보하는 건데. 나야 나.
양보를 그렇게 편하게 잘해.
나야 나.
뭘 나야나야?
<laughs> 남진의 나야 나.
나야나. 자, 갑니다. 다음에 우리 누님, 다음에 우리 그 전작포 누님.
바람이
<laughs>
길가에 목록시 그냥 가기 서운하잖아. 바람이 분다.
길가에 목록지 그냥 가기 선하잖아. 항상 나를 항상 건건히 한 번은 내 세상도 오겠지. 아스라 해가 겉에서 나 건들지 마. 운명아 비켜라. 이모께서 행차하신다. 때로는 깃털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밟히며 아스라 하루를 살아냈네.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도 젖은 그림자 바람에 밀리고 거리에 흔들리는 발자국 어둠은 내리고 바람 샌데 아스라 괜찮아 나 정도면. 때로는 먼지처럼 밟히며 아스라 나 건들지 마. 운명아 비켜라. 이모께서 행차하신다. 때로는 깃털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밟히며 아스라 하루를 살아났네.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도 젖은 그림자 바람에 밀리고 거리에 흔들리는 발자국 어둠은 내리고 바람 샌데 아스라 괜찮아 나 정도면. 아스라 괜찮아 나 정도면. 아자.
잘했어요. 어, 네, 누님하고 누님하고 오늘 저기 제가 가수 한 분을 데리고 왔어요. 어. 근데 이제 그분은 음, 여기 안산에 사시는데 그 작년까지 경찰관이었어요. 파출소 소장님으로 계시다가 저도 작년에 그 오월 팔일 어버이날 이제 행사를 가서 그때 만나게 됐거든요. 이제 그때는 이제 이렇게 경찰복을 입고 노래하시길래 어, 어, 노래를 좀 곧잘 하신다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알게 돼서 어, 또 책도 내가 또 어차피 노래다가 요번에 실었거든요. 그럴 겸 해서 어, 한번 오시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왔어요. 이따가 혹시 가수 소개하면 막 박수를 막 치고 막 뒤로 쓰러지고 막 거품까지 불고 막 그래야 돼. 그럼 노래하면은 어? 그냥 이러고 쳐다보는 거야, 너는 뭐. 그렇게 좀 해주셔야 돼요. 아셨죠? 이제 정년퇴직하고 그래도 이제 즐겁게 이렇게 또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노래를 해주신대요. 음, 이제 새내기 가수지만 그래도 나이는 나보다 형이야. 올해 스물다섯 됐어요. 내가 스물둘이니까. <laughs> 그렇게 좀 많이 좀 박수 좀 쳐주시고요. 아셨죠? 그리고 저번 주에 어, 책 사신 분들 계시죠? 예, 혹시 필요하신 분은 여기 어, 청소반장님한테 말씀하세요. <laughs> 아셨죠? 음, 혹시 모르니까 음, 어, 열 장을 갖고 왔는데 어, 혹시나 모르니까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말씀하세요. 그래도 학교 다닐 때 공부는 책을 있어야 되니까. 알았죠? 자, 우리 여기 누님 나오세요. 음. 누님은 항상 달라요.
아니, 이건 선생님 책이야. 이건 이 선생님 책. 만 원이야. 이건 이 선생님 책. 필요하신 분.
아, 이, 이 언니를 안 본 내가.
이제 노래하고 뭐 할까?
이 언니를 안 본 것 같아, 사탕. 이거 또 누가 있어요?
네, 노래.
예?
뭐라고?
어, 그럼 이것도 줘야지. 아니, 아니야. 다 있는데 뭐.
울지를 마라. 한 송이 꽃이 피었는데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무정한 모란꽃 여인, 물속에 얼려진 꽃잎들은 하나둘씩 피어나는데 왜 너만 모를까 이 내 가슴을 딱 한 걸음만 돌아봐다오. 모란꽃 모란꽃 여인.
아니, 네가 저기
네가 없다고 울지를 마라. 한 송이 꽃이 피었는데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무정한 모란꽃 여인, 물속에 얼려진 꽃잎들은 하나둘씩 피어나는데 왜 너만 모를까 이 내 가슴을 딱 한 걸음만 돌아봐다오. 모란꽃 모란꽃 여인, 왜 너만 모를까 이 내 가슴을 딱 한 걸음만 돌아봐다오. 모란꽃 모란꽃 여인, 모란꽃 모란꽃 여인.
가슴이 너무 아프대. 가슴이 너무 아프대. 디디디디디디. 하나, 둘, 셋, 넷.
당신과 나 사이에 저 바다가 없었다면 쓰라린 이별말은 없었을 것을.
넷,
내 좁은 부두에서 떠나가는 연락선은
둘,
가슴 아프게 가슴 아프게 바라보지 않았으리.
셋.
갈매기도 내 마음같이 목매어 운다.
아니야, 잘했어. 근데 내가 남자인 줄 알고 남자 키로 해놨어. 여자 키로 했어, 이제. 왜냐하면 남진 선배는 목소리가 하이키가 아니고 중저음이기 때문에 여자 키로 바꿔도 충분해. 디디리디디디. 하나, 둘, 셋, 넷. 당신.
당신과 나 사이에 연락선이 없었다면
하나, 둘, 셋, 넷.
날 두고 떠나지는 않았을 것을.
둘, 셋.
아득히 바다 멀리 떠나가는 연락선은
셋, 넷.
가슴 아프게 가슴 아프게 바라보지 않았으리.
셋. 우리 누님.
갈매기도 내 마음같이 목매어
자, 얼른 나와요.
운다.
디리디리디리디 헤이. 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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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찔레꽃.
같이 부르십시다.
자, 찔레꽃. 자, 박수 박수. 자, 자, 다 같이 불러요. 같이. 자자자 하나 둘 셋 넷 찔레꽃 붉게 피는 하나 둘 셋 넷.
언덕 위에 소가산가 그립습니다. 자주 보는 그대 보이고 눈물 흘리며 이별을 불러주고 못 잊을 사람아.
자, 잘했어요. 박수.
아이고 힘들어.
자, 다 같이 해요. 디디디디디 둘, 셋.
사공이 뱃노래 가물거리며 상학도 파도 깊이 스며드는 게 부두의 새아기 아롱젖은 옷자락 이별이 눈물이냐 목포의 서름.
자, 박수. 자, 하나, 둘, 셋 하고 언제 잘해요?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잘하지 않은가 봐.
백년 원한 품은 노적동 밑에 님사치 왕연하다 애달픈 종정 요달산 바람도 영산강을 가느니 님 두려우는 마음 목포의 사랑.
잘했어요. 자, 전라도가 왜 전라도라고 그렇지. 내가 몇 번 얘기했죠?
몇 번 얘기했는지 다 알죠?
음. 강원도는? 그렇지. 강릉하고 원주에서 강원도. 충청도는? 제주도는?
제주도.
그냥 제주도야. 응. 자, 다음 노래하실 분. 어디 보자. 어, 빨리 나와. 손 들지 말고 그냥. 응. 나 노래할 거니까 무조건 나와 그냥. 응? 내가 마이크를 아주 굉장히 좋은 거 줄 테니까 어디 보자. 이게 좋아. 뭐 할래요? 응? 개나리 처녀?
개나리 우물가에 사랑 찾는 개나리 처녀 종달새가 울어 울어 이팔 청춘 몸이 가네. 오호야 얼씨구 타는 가슴 요놈의 봄바람아 늘어진 하늘까지 잡고서 탄식해도 장군님 아니 오고 저 산에 해는 지네. 석양을 바라보며 한숨 짓는 개나리 처녀 서쪽새가 울어 울어 내 얼굴에 주름 지네. 오호야 얼씨구 무정 지는 말 좀 해라.
의자가 이리 와.
돌아간다 우리 마루 수고는 무더북 동안 지는 애 놀다 말고 내 품에 쉬어라.
잘했어요. 자, 마지막으로 노래하실 분 어디 보자. 어, 아, 이거 현당 선배가 와야 되는데. 아.
이리 와봐. 나 이거 야야 이리 와봐.
어, 현당 형을 여기 한번 꼭 데리고 와야 되겠어 내가. 어. 저기 유월달에 저기 서울에는 저기 현당 형 오기로 나오고 약속돼 있는데 여기로 데리고 와야 되겠어 내가.
감사합니다.
정훈이?
잘 쓰고 갈게요. 그래요.
응. 키가 작은데?
여기 앉아야지. 네.
자, 자, 맞췄어요.
아이 더워라. 더워 더워.
자, 박수 치면서 다 같이.
이겨도 괜찮아 언니가.
찾아오는 길,
그리워서 찾아오는 길 꽃잎에 맞추며 사랑을 주고받지. 지금은 어디 갔나 그 시절 그리워지네. 꽃이 피면은 돌아와줘요. 새가 우는 오솔길로 꽃잎에 입 맞추며 사랑을 속삭여줘요.
미리 미리 두고두고 그리운 사랑. 요즘 유행하는 춤이야. 잘 배워도. 요즘 유행하는 춤이니까 잘 배워도.
봄이 가고 여름이 오면 두고두고 그리운 사랑 생각이 나서 찾아오는 길 아카시아 피어있는 길
둘, 셋.
꽃향기 가슴에서 행복을 약속했었지. 지금은 어디 갔나 그때가 그리워지네. 여름이 가고
가을이 오면 낙엽은 쌓이는 길, 겨울이 오기 전에 사랑을 속삭여줘요. 사랑을 속삭여줘요. 사랑을 속삭여줘요.
잘했어요.
아유, 잘한다.
두고두고 그리운 사람은 지금은 다 늙어갖고 이제 볼 것도 없어. <laughs> 그냥 그때가 좋은 줄 알아. 그죠? 응? 응. 그냥 그 젊었을 때 시끄러!
지금 늙어서 볼 것도 없고 <laughs> 노골적으로 막 막하냐.
<laughs> 그때가 좋은 줄 알아. 지금 뭐 만나봐야 어렵게 살면은 이거 주, 또 돈도 못 주기도 하고 환장할 일이야. 응.